안녕하십니까. 강동모커리 한방병원 원장 이상호입니다. 방금 보셨죠? 제 운동 열심히 하는 거. 제가 뭐 먹었는지 궁금하시죠? 진료할 때 환자분들이 물어봐요. 원장님 뭐 드세요? 요즘에 제가 아침에 뭘 먹냐? 이거랑 이거, 이 두 개 먹습니다. 이게 뭐냐? 이건 꿀이에요, 꿀. 그 다음에 이건 이 경옥고예요. 이걸 왜 먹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건강해 보이죠? 건강한데 중성지방이랑 콜레스테롤 높아요. 작년 하반기부터 아침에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중성지방을 좀 줄이려고 하면 탄수화물 섭취도 중요하고 혈액 속에 지방이 자꾸 축적되는 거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침을 안 먹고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게 어찌 보면 간헐적 단식에 가깝죠. 보통 16대 8 이런 간헐적 단식에 가까워요. 16시간은 식사를 안 하고 8시간 동안 먹는 거죠. 계산을 해보면 제가 보통 저녁 7시, 8시 정도에까지 식사를 한다고 생각하면 아침에 눈을 떠서 다음날 점심때까지 식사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아침에 눈을 뜨면 어떻게 하냐? 이 꿀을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돼요. 타고 흔들어서 좀 물에 녹이죠. 근데 중요한 게 이 꿀은 시원하거나 미지근한 물에 녹여야 돼요. 따뜻한 물에 녹이면 영양소가 무조건 파괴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시원한 물에 녹이고 흔들면 또 시원하게 풀려요. 그 다음에 이 경옥고를 같이 먹어요. 이걸 왜 두 개를 같이 하냐? 아침에 운동을 하려고 하면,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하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아무것도 안 먹고 하면 힘이 빠지더라고요. 꿀은 단당류예요, 단당류. 설탕은 이당류고 대부분 열량이 높은 게 다당류에 가까워요. 단당류는 포도당이 하나하나 따로따로 돼 있는 거예요. 이건 이미 소화하기 가장 최적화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먹자마자 다른 위장의 부담이 하나도 없이 영양을 빨리 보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눈 뜨자마자 한 컵 먹고 그 다음에 경옥고 한을 먹어요. 경옥고 한을 왜 먹냐? 이것도 처음에는 시작을 안 하다가 나중에 한 한 달 전에 시작했어요. 아침에 이것만 먹으면 괜찮지만 약간 뭐가 부족해요. 이 경옥고 한을 먹으면 이게 내용 자체가 생지황, 인삼, 꿀, 복령 이런 걸로 돼 있어요. 이게 크기는 작지만 먹으면 약간 포만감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최고의 조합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엔 이 두 개를 먹어요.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것이 아침에 아메리카노 드시지 마시고 모닝 경옥고, 이게 최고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옥고의 효능과 구성약재입니다. 경옥고는 이전 한 600년 전에 홍시 집헌망이라는 이 중국 책에 처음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동의보감의 내경편에 제일 처음 나오는 이야기예요. 제일 처음 이야기 뭐다? 제일 중요하다.
제일 좋다. 보통 내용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정신이 맑아지고 오장이 충실해지고 흰머리가 검어지고 빠진 이가 새로 나고 걸음걸이가 말과 같이 알라지고 마른 기침이 없어지고 많이 먹으면 장수하고 다 좋은 이야기예요. 듣다 보면 진짜 이런가 싶을 정도예요. 근데 그 적힌 거의 그 상당 부분은 충분히 일리 있는 이야기예요. 우선 경옥고 약재 구성이 인삼이랑 그 다음에 생지황, 복령, 꿀로 돼 있어요. 근데 만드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이게 보통 전통적으로 나온 경옥고 단지죠. 보통은 여기에 담아서 했어요. 요새는 먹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환으로 만들어요. 근데 환으로 만드는 게 사실은 더 힘들어요. 만드는 방법은 생지황 즙을 짜내고 거기에다가 인삼이랑 복령 가루를 갈아서 집어넣고 꿀을 거기 넣어서 3일 동안 달여요. 그 다음에 하루를 식혀놨다가 하루를 더 달여서 그렇게 만든 것이 경옥고 단지고, 이전에는 가격이 상당히 비쌌어요. 20년, 30년 전에도 이 단지 안에 한 30만 원 이상씩 했었죠. 요즘에는 만드는 것이 약간 더 기계화된 힘이 있고 약간 더 현대식 된 게 있어서 그때보다는 가격이 약간 떨어졌지만 효능 면에서는 되게 좋은 약이에요. 인삼 자체는 보통은 양기를 보한다고 하죠. 그 지황 자체는 수분을 좀 공급하고 이런 게 되겠죠. 그 다음에 꿀도 아주 좋은 보험지제, 음액을 보여주는 거, 수분을 보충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에너지를 주고, 그 다음에 복령은 이뇨랑 소화기를 돕고, 이게 장점이 장기간 복용을 해도 부작용이 없어요. 어린 아이부터 성인, 어른, 노약자까지 다 먹을 수 있죠. 가장 좋은 건 어린애들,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는 수험생들, 그 다음 만성 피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노약자들 거의 대부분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좋은 보약인 거죠. 방금까지 설명드린 건 이 경옥고의 이 원문에 근거한 한방적 이론이고, 경옥고에 대한 현대적으로 논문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보통 한 4가지 정도가 되는데, 첫 번째는 치매랑 기억력 증진이에요. 이 동의보감 원문에 나왔죠. 정신이 맑아진다. 이게 거기에 부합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만성 피로랑 운동 수행 능력이 좋아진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오장이 충실해진다. 이거랑 제가 봐서는 비슷한 의미예요. 오장이 충실한단 말이, 오장이라는 건 한방에서 몸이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요즘 미세먼지 많죠. 미세먼지 많을 때 경옥고 약재 자체가 폐로 들어간 약재가 많아요. 미세먼지 같은 걸 예방하고 미세먼지에 대해서 폐의 기능을 더 좋아지게 하는 기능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면역력 증가. 이건 한방에서 아주 많은 논문으로 이미 입증이 된 겁니다. 특히 그래서 노약자, 기억력이 필요한 어린이, 수험생, 그 다음 만성피로 다 도움이 되는 거죠. 경옥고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거, 경옥고는 약재가 제일 중요해요. 인삼이 보통 쓰는 게 4년, 5년, 6년근을 많이 써요. 근데 저희 모커리 경옥고는 제가 알기로는 6년근만 써요. 보통은 4, 5년산보다 6년근이 1.5배 내지 2배 이상 비싸요. 생지황도 마찬가지예요. 생지황도 저희는 국내산만 사용을 하고, 복령도 물론 중국제도 효과 좋은 것들 좋아요. 좋은데 똑같은 거라고 하면 국내산이 2배 정도 비싸다 그래요. 꿀은 자파꿀만 사용해서 가장 좋게 잘 만드는 거죠. 여기서 저희 약재부장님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해보는 거예요.
아니, 병원장님, 안녕하세요. 약조자입니다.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네.
지난번에 경옥고 잠깐 이야기한 거 있잖아요.
네네, 말씀하세요.
확인 좀 하려고요. 저희 경옥고 인삼 보통은 4년근, 5년근, 시중에 6년근 되는데 제가 듣기로는 경옥고 6년근만 쓴다고 들어요. 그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6년근이랑 다른 거랑 가격 차이가 조금 있긴 있죠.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4년간 6년 차이가 좀 많습니다. 네네.
그리고 복령은 국내산만 쓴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국내산이랑 중국산이랑 다른 규격체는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우리가 쓰는 거랑.
그거 한 국산 복령하고 수입하고는 그 3배 차이 납니다.
그럼 우리가 그 중에 좋은 거 쓰는 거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네.
하고 생지향도 좋은 걸 쓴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예, 생주황도 우리가 국산으로 해서 할 때마다 지방에서 올라와서 바로 접을 짜가지고 저희가 사용을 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효과가 좀 더 좋나 보다.
아, 그럼요. 저희는 그런 뭐 생주황 같은 경우는 오래 둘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약재 오기 한 4, 5일 전에 주문해 놓으면 이제 지방에서 올라와서 약재 온 날 아침에 내일 아침에 또 생강 접을 짜가지고 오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꿀도 저희가 따로 쓴다고 했죠?
예, 꿀도 저희가 저기 어디지, 저기 창녕에서 제가 직접 그 우리가 봉도까지 오는 거기 이제 거기 해서 굉장히 꿀 농사를 크게 하고 오랫동안 하시는 분인데 정말 믿을만 합니다.
예. 제일 믿을 만한 데라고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꿀을 저는 뭐 20, 30년 동안 이쪽 일을 하고 있는데 꿀 정말 좋습니다, 여기.
그러면 경옥고만 따지면 이걸 해가지고 또 농축을 해가지고 말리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뭐 병자 아저씨 옛날에는 이제 이게 원래 수저를 걸쭉하게 이제 찡글찡글 퍼서 먹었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72시간을 찌고 나오면 이게 약간 좀 질축하기 때문에 이거를 환을 만들려면 굉장히 농도를 30%를 줄여야 되거든요.
단지로. 그럼 같은 용량 그램수로 훨씬 효과가 좋죠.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용량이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환 하나에. 근데 저희는 진짜 오리지널 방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품질 하나에 완벽하게 우리 뭐 직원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게 손으로 또 마니까
예, 예, 맞습니다. 다 이거를 하나하나 비벼가면서 기계는 이제 기계다가 뭐 환을 뽑긴 하지만 그 나머지 과정은 다 손으로 비벼서 하나하나 싸서 포장하는 거거든요. 네네.
하여튼 경옥고 품질만은 자신한다니까 믿겠습니다.
예, 완벽합니다. 저는 자신합니다. 네네.
다음에 검사로 또 갈 거예요.
네네. 아마 뭐 드셔본 분들이 예, 아마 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관리 잘 해주시고요.
네네.
다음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들으셨죠? 지금까지 제가 아침에 뭐 먹는지, 제가 아침 먹는 경옥고가 어떤 성분을 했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침에 아메리카노 그만 드시고 모닝 경옥고 아침에 꼭 하나씩 꼭 챙겨 드세요. 감사합니다. 생각난 김에 하나 또 먹어야 되겠네. 맛있어요. 아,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든다. 맛있어.